네, Ready!
Alright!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와. 자, 오늘 이 에버글로우의 컴백을 위해 지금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기자님들이 정말 많은데 귀한 시간 내주셨거든요. 네, 자, 반갑게 우리 아샤 씨부터 개인 인사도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샤입니다. 기자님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8개월 만에 컴백인 만큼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많은 기대와 저희 에버글로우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컴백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어주신 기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만큼 저희가 최선을 다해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미 뭐 충분했습니다. 멋진 무대. 네.
네.
자, 시현 씨.
네, 안녕하세요. 시현입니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컴백을 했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신 기자님들께 보답하는 의미로 오늘 무대도 최선을 다해서 남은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런입니다. 오늘 기자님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쇼케이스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오늘 꼭 최선 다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다입니다. 8개월의 긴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기자님들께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한데요. 기대해 주신 만큼 저희 오늘 파워풀한 에너지로 꼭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의 이유입니다. 오늘 저희 컴백 쇼케이스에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인사드리고 싶고요. 또 저희에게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만큼 오늘 아주 열정적이고 멋진 무대, 또 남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네, 시현입니다. 일단 이번 앨범 정말 사력을 다해서 준비를 했는데 그만큼 기자님들이 어떻게 봐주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좋은 기사도 많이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다들 어떻게 지내셨을지 좀 근황 토크를 좀 해볼게요. 어떻게 지냈나요?
네네. 네, 이유입니다. 우선 저희가 마지막 앨범이 이제 라디다라는 앨범이었거든요.
네.
이제 그 앨범이 끝나고 나서부터 말씀드렸듯이 공백기가 이제 저희가 8개월이 있었어요. 이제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또 저희가 이번 앨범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달려왔고 또 가장 최근에 가상 스타디움이라는 네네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 또 만나 뵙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아, 자, 일단 직접 촬영하면서는 사실 어떤 느낌이었는지 우리 멤버들의 이야기를 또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어땠어요?
네, 미아입니다. 처음에는 관객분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가상 스타디움 영상을 보니까 실제로 팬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곳에서는 약 8만 명 정도의 관객분들이 계셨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볼 수 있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또 7월 25일에 에버글로우가 첫 온라인 콘서트를 연다고 들었어요. 너무 좋겠다. 어때요? 기분 어때요?
네, 아샤입니다. 팬분들께 저희 에버글로우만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설레는데요. 그만큼 저희 에버글로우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각자 기대되는 것도 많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무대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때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온다입니다. 저희가 여태까지는 굉장히 강렬한 퍼포먼스 위주의 그런 무대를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 온라인 콘서트 때는 한 명 한 명의 장점이 보일 수 있도록 다양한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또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른 멤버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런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가 에버글로우가 온라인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에버글로우 평소에 못 보여드렸던 그런 귀여운 모습이나 또 유니 무대 등 특별한 색깔이 담긴 무대들이 아주 아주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또 새롭게 공개된 영상을 진짜 같이 울면서 봤는데 다큐멘터리 영상 봤어요.
<laughs> 아, 네네.
네. 그거는 어떻게 해서 제작이 된 거예요?
네, 미아입니다. 우선 영상 제목은 저희 에버글로우와 그리고 팬덤명인 포에버를 합친 Forever Glow라는 제목인데요. 이번에 앨범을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느꼈던 솔직한 감정들을 인터뷰로 풀어낸 그런 영상인데요. 아마 보시면은 저희가 어떤 마음으로 이번 앨범에 임했는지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뭐 담담하게 이야기한 멤버도 있지만 좀 이렇게 눈물을 살짝살짝 흘린 우리 멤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유 씨는 울진 않던데, 그죠?
맞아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눈물을 흘리진 않았지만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울었죠. 어쨌든 이제 또 저희가 연차가 데뷔한 지 올해 3년 차가 되었는데 사실은 좋지 않은 이슈들로 문제가 조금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제 네, 그것들에 대한 저희 멤버들의 솔직한 마음들을 풀어낸 그런 영상이니까요. 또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모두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난 4월에 던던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무려 2억 뷰를 돌파를 했어요.
맞습니다.
아니 이게 1,000만 뷰, 2천만 뷰도 어려운데 2억 뷰라니. 아니 그때 기분 어땠어요? 지금 2억 1천만 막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네.
네. 기분 어떠셨어요?
일단 이런 소식들에 정말 너무 감사한데요. <laughs> 저희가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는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팬분들을 직접 만나 뵙지 못하다 보니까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저희 에버글로우의 노래를 계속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라디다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만약에 1억 뷰를 돌파한다 했을 때 우리가 공약을 하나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사실 생각해 왔어요.
역시 역시.
네, 시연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라디다 뮤직비디오 1억 뷰를 돌파한다면 저희 멤버 6명이 스머프 분장을 하고 First를 추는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활동부터 우리 에버글로우에게 또 하나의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팀 내 리더 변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직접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시연입니다. 일단 데뷔 초부터 저희 멤버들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항상 힘이 돼줬던 이유 언니의 뒤를 이어서 제가 에버글로우에게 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고자 리더가 되었는데요. 책임감을 가지고 더 멤버들끼리 융화될 수 있고 소통될 수 있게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제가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우리 이유 씨가 뭐 이렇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또 먼저 지나온 리더로서. <laughs> 예.
얼마나 힘든가에 대해서.
그것도 좋다.
절대 힘들지 않았습니다. 절대 힘들지 않았고 이제 뒤 이어서 시연이가 아주 잘 이제 리더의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너무 든든하고 저도 이제 맏언니로서 시연이 옆에서 같이 서포트 해주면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겠습니다.
네. 네. 네 번째 싱글 앨범 Last Melody인데 어떤 앨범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시연입니다. 저희 세 번째 싱글 앨범 Last Melody는요, 저희 에버글로우만의 강렬한 에너지와 시그니처 세계관이 잘 표현된 앨범이고요. 그리고 전보다 더 강렬하고 성숙해진 퍼포먼스 또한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타이틀곡 First를 비롯해서 Don't Ask Don't Tell 그리고 발라드 Please Please까지 총 3곡이 수록되어 있는데 모두 어느 한 곡 빼놓을 것 없이 너무 좋은 곡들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 타이틀곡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타이틀곡 First는요, 어둠에 당당히 맞서 희망의 빛을 찾아 새로운 세계의 시작을 연다는 단찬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인데요. 강렬한 멜로디와 더 강렬한 퍼포먼스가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는 곡입니다.
Adiós 때도 Dun Dun 때도 라디다 때도 이게 모든 안무들이 좀 강렬했잖아요.
네네.
예, 보는 저희는 너무나 멋지고 와 박수치지만 사실 조금 힘드셨을 것도 같아서 어떤가요? 단계별로 따지자면 우리가 뭐 매운맛도 막 이렇게 단계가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걸로 따지면 어떨까요?
네, 아샤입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봉봉 쇼콜라, Adiós, Dun Dun La Di Da First인데요.
어?
저희 이번 First는 여태까지 타이틀곡을 다 합친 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한 곡이기 때문에 First가 단연코 1위입니다.
사실 이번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역시 쉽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나요?
네. <laughs>
아, 네, 온다입니다. 이번 뮤직비디오 이제 촬영할 때는 굉장히 날씨가 오락가락했었는데요. 저희가 야외 촬영 때 소나기라고 했던 비가 갑자기 폭풍우 치더니 저희가 설치해놓은 그 천막이 그냥 바람에 날아갈 뻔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모두 깜짝 놀라서 천막 기둥을 이렇게 붙잡고 다들 만세 자세로 30분 동안 이렇게 매달려 있었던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니 30분 동안이나요?
네, 맞습니다.
네.
야, 그게 모두 First 안무로 단련이 돼서 가능했던 거예요.
멈추지 않아서. 와우!
그런 거 아니, 나 같은 사람이었어 하고 못하죠.
<laughs>
여러모로 감사하네요.
진짜 날아갈 뻔했어요.
예, 대단합니다. 자, 사실 뭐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진 뮤직비디오기에 이렇게 또 멋있는 모습을 저희가 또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다른 에피소드 있나요?
또, 저희가 이번에 유리 위에서 춤을 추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 유리 한 면에 네 명이 들어가면은 깨진다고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무서웠던 기억이 있는데 또 저희가 호기심 많은 에버글로우라서 네, 한번 <laughs> 네 명이 올라가 봤는데 다행히도 깨지진 않고 네, 잘 촬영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타이틀곡 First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에버글로우의 수록곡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번에 앨범에는요, 두 곡의 수록곡이 더 있죠.
네.
네.
먼저 Don't Ask, Don't Tell. 요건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의 수록곡 Don't Ask Don't Tell은 밝은 사운드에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굉장히 포인트인 곡인데요. 과거에는 아픈 기억도 있었지만 그 안에서 행복하고 또 아름다웠던 그런 추억을 회상하며 즐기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이에요. 때문에 이제 Don't Ask Don't Tell이라는 그 제목의 뜻도 우리들 모두 오늘 하루만큼은 안 좋았던 기억을 잊고 즐기고 싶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Please Please예요.
네.
제가 잘하는 거 부탁을 되게 잘하거든요. <laughs> 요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네, 저희 이제 수록곡 Please Please는요, 발라드 곡인데요. 저희 멤버들 특유의 보컬 컬러를 잘 보여주는 곡으로 마지막이 다가온 지구의 미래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가 과거로 시간 여행을 온 그런 세계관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곡입니다.